이 구멍 한 개 뚫는데도 이 시멘트 가루가 엄청 떨어집니다. 고작 구멍 하나 뚫었을 뿐인데 말이죠. 안녕하세요. 공부 좀 하는 동네형 윤툴툴입니다. 집이나 사무실에서 콘크리트 벽 뚫을 때 이 콘크리트 가루가 사방으로 떨어지죠. 고작 구멍 하나 뚫었을 뿐인데 말이죠. 그리고 이 바닥에는 콘크리트 가루가 수북히 쌓여서 청소하기도 진짜 쉽지 않습니다. 게다가 간혹 이 천장을 뚫어야 할 때는 먼지가 눈으로 들어가서 난감합니다. 근데 이제 그런 걱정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. 이 드릴로 벽이나 유리, 타일을 뚫을 때 콘크리트 가루나 먼지를 다 빨아들이는 특별한 공구가 있어서 오늘 소개하려고 합니다. 전동공구 전문 브랜드죠. 이 웍스에서 나온 다 먹어 먼지 집진기입니다. 집이나 사무실에서 콘크리트 벽 뚫어보셨죠? 이 구멍 한 개 뚫는데도 이 시멘트 가루가 엄청 떨어집니다. 바닥에 신문지 깔고 작업을 해도 말이죠. 작업하는 위치가 이 바닥에서 조금만 높아도 이 신문지 소용없는 거 다들 아시죠? 이제 작업할 때 이 벽에다 다 먹어 먼지 집진기를 한번 붙여보세요. 그리고 마음껏 뚫어보세요. 진짜 먼지가 하나도 안 떨어집니다. 아무리 살살 작업을 해도 바닥 여기저기에 먼지가 쌓입니다. 아무리 천천히 작업을 해도 말이죠. 근데 진짜 귀찮은 일은 이게 다 가루여서 청소기로 열심히 돌려도 깨끗해지지가 않는다는 거죠. 그럼 가장 좋은 방법은 뭘까요? 네, 콘크리트 가루를 아예 안 떨어지게 하는 거죠. 직접 사용을 해보니까 성능이 진짜 좋아서 바닥으로 먼지가 안 떨어집니다. 그리고 특히 좋은 건 작업 후 위쪽 뚜껑을 열어서 모아진 먼지를 휴지통에 버리면 끝입니다. 벽에 붙은 타일이나 콘크리트를 뚫을 때 떨어지는 먼지도 받아야 하고 드릴 작업도 해야 하고 신경 쓸 게 너무 많죠. 근데 이 다 먹어 집진기는 작업하는 곳에 자석처럼 찰싹 붙습니다. 작업하려는 벽에 붙이고 이 스위치를 누르면 재질에 상관없이 찰싹 붙어서 벽을 뚫을 때 양손이 편해집니다. 콘크리트 벽만 먼지가 나오는 게 아니죠. 이 다 먹어 집진기는 웬만한 재질에는 다 붙어서 다양한 종류의 먼지를 빨아들입니다. 타일 시공이나 석고보드 작업에도 사용이 가능하고 철제는 물론이고 플라스틱 유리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 심지어 이 목재에도 흡착이 되어 작업이 가능합니다. 자, 오늘은 이 웍스에서 나온 다 먹어 먼지 집진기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제품에 대해 더 궁금하신 내용은 아래 댓글 남겨주시고요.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윤툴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